우리가 일생을 결정하며 또 결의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항상 우리가 꼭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어떤 결정이나 어떤 결의를 우리가 할 때 감정에 끌려서 결정하거나 결의를 하게 되면 큰 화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좋은 감정이든 우리의 감정이 나쁜 감정이든 감정을 가지고 무엇을 결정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보았을 때 결코 바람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멸망하고 다른 사람조차 멸망으로 가게 한다는 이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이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벌써 모일 때부터 이들은 이 감정을 주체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칼을 빼든 사십만의 사람들이 함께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저들은 모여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하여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에 우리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 감정을 가지고 결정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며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지금 저들은 제비를 뽑아 이제는 어떻게 저들을 저들에게 원수를 갚고 저들을 어떻게 파괴시킬지에 대하여 저들은 결정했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이 말의 뜻은 이제 철저하게 저들을 정복하기 위하여 전 백성들이 다 함께 참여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한 사람의 감정이 컨트롤되지 아니하고 이 한 사람의 죽음의 감정으로 인하여 결국은 민족이 전쟁이 일어나는데 처참하게 처참하게 전쟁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 죽습니다. 아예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거의 다 거의 다 몰살할 만큼 그렇게 처참해집니다. 여러분, 감정이라는 것은 마음의 불인 거예요. 근데 이 감정의 마음의 불을 반드시 끄지 아니하면 그 다음은 어디로 가냐면 이 마음의 불이 우리 생각에 붙여져요. 그러면 생각에 붙여지게 되면 우리는 그때부터는 언제나 내 스스로가 움직여지지 않아요. 감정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감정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대로 움직여지게 돼요. 그러면 반드시 그 사람은 뭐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냐면, 우리 한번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뭐요? 사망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뭐예요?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 없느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어요. 구 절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그 감정의 불을 끄셔야 합니다. 근데 어떻게 감정의 불을 끌 수가 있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냥 기도하라는 이야기죠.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뭐 하신다? 지키신다. 매 순간마다 우리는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해야 돼요. 아버지께로부터 출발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요, 나도 사망이고 다른 사람의 사망의 길을 걷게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을 다 뒤집어 엎으세요. 엄청난 분을 내신 것 같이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모두를 다 내쫓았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왜? 이제 곧 내가 십자가에 죽어 유월절 바로 앞두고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내가 십자가에 죽으면 지금까지 너희들이 제사를 드리고 성전에서 이렇게 수많은 제사를 드렸던 것이 그게 헛것은 아니야.
헛것은 아니야. 왜? 구약은 예표이니까. 이제 내가 죽는 순간에 이것이 필요 없단다. 그래서 너희들이 못 치우니까 내가 치워야 돼. 그래서 우리 주님이 치우시는 것은요, 내 공의와 정의가 아니에요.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것이고, 그래서 내가 그것을 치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곧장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십삼 절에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 받으라. 지금까지는 일 년에 한 번 제사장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모든 사죄를 하고 기도했잖아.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은 그런 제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란다. 네가 성전이 돼서 너가 이제는 분초마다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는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인 걸 믿으시면 아멘. 그 왕 같은 제사장, 어느 곳에든지 길을 걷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주님을 찾는 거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가서 출발하는 거요. 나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육체의 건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육체적으로 사시는 날까지 다 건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우리가 걱정하며 준비해야 할 것은 아니에요. 뭐냐면 마음의 병이에요. 마음의 병, 이것을 우리가 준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마음의 병, 마음의 병은 우리가 감정이 마음에 불을 일으킬 때 이것에 멘붕에 빠지잖아요. 멘붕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이 병이 돼요. 특히 목사, 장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런 마음의 불이 일어났을 때 참아야 돼요. 그냥 막 참아. 무조건 참는 것이 모든 게 방책은 아니라. 왜? 그렇게 참다 보면 우울증 환자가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본인이 무기력증 현상이 생깁니다. 우리가 지금 훈련해야 돼요. 매 순간마다 훈련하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 마음의 질병은 어떻게 훈련되냐면 매사에 주님을 찾아서 다시 출발점으로 가셔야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감정의 멘붕에 빠지지 않아 여러분들도 살고 여러분들의 가정도 살고 여러분들의 공동체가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이 민족이 살도록 평생을 감정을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출발하는 자리에서 컨트롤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